닭볶음탕!
이겼다!
닭볶음탕 이겼다!
우리가 이겼다!
닭볶음탕 이겼다!
이겼다!
강예빈 당첨!
이겼다! 이겼다! 오늘 찌 오늘 드신 거는 강예빈 씨가 쏘는 겁니다, 오늘.
자, 우리 강예빈 씨께 박수 주세요!
이야오!
잠깐만, 여러분, 잠깐만요.
이야오!
여러분, 알겠습니다.
강예빈 씨, 흑기사,
알겠습니다.
자,
아니요, 잠깐만, 잠깐만.
흑기사,
흑기사.
자, 자, 알겠습니다.
소원 들어줘야
제가, 아니,
흑기사,
되잖아요.
아, 제가, 제가, 제가 사드리고 흑기사 하겠습니다만은.
흑기사.
아니, 바꾼 이유가 뭡니까? 닭볶음탕, 아니, 그렇게 계속 감자탕 쪽에 있었는데, 데프콘 씨.
예.
마지막까지 감자탕 예찬하다가 왜 바꿨습니까?
감자탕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요. 너무 많이 먹었어.
아니, 나중엔 돼지 냄새가 나.
예. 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입에서 뼈
아,
솔직히
냄새가 나요. 예, 예.
이용식 씨는?
나는 감자 알레르기가 있어요.
알레르기 있는데 어떡할 거예요?
아니, 지금까지 알러지
알레르기가 있다는데 어떡할 겁니까?
감자탕 하다 망해서.
있는 분이 그렇게 드신 거예요?
예?
감자탕 하다 망하셔서.
그렇게 드신 거예요?
그럼요.
치료가 됐을까 하고 먹어봤어요.
프로그램을 생각해서 소원 들어주시겠어요? 흑기사 하시고.
아니, 제가, 저, 아니, 원하시면은 흑기사 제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아, 예빈 씨, 한번 해요.
아, 예빈 씨가 근데, 예.
아니, 저는 제가 쏘고 싶은데, 아니,
예. 아이, 오빠가 돈밖에 없는데, 뭐, 그런, 그럼. 아니, 돈 벌어서 쓸 데가 없는데 왜 그래요?
아, 이것 때문에 이렇게 된 거야, 이것
그래.
자, 제 소원은, 아, 끝나고 같이 집에 가서 부모님한테 인사드리는 거예요.
때문에.
자, 우리, 강, 아, 강예빈 씨는 그래도 끝까지 감자탕을 고집하신 이유. 딱, 예.
어, 저는 닭볶음탕을 굉장히 좋아했는데, 오늘 또 와서 먹어보니까, 어, 맛전설에서 먹어보니까 이 감자탕이 또 새로운 맛에 빠져들게 된 거예요.
네. 음.
그러니까 이 사막의 오아시스 같은 느낌.
또.
<laughs>
어우, 진짜 사막으로 오늘 그 오아시스 때문에 오늘 이 독박 다 쓴
야, 그 오아시스는 어떻게 말하지도 않냐.
아니, 제가 강예빈 씨를 너무 좋아하긴 하지만, 그 머릿속에 한 스무 단어 가지고 좀 다 걸러놓고 나봐요.
거예요. <laughs> 오아시스 때문에.
난 단순한 네가 좋더라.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우리 먹방 패널분들이 선택하시는 음식은 닭볶음탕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시청자분들도 생각이 다르실 거예요. 감자탕과 닭볶음탕. 나는 어떤 걸 선택하겠다. 저희 맛의 전설 홈페이지에 오셔서 여러분들의 선택과 여러분들의 생각을 전해주시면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소정의 상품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너무 어려워. 음.
자, 진짜 소원 하나 들어줘.
뭐야?
방송을 다 떠나서.
네. 지금 얘기해? 무슨 엉큼한 소원을 얘기하려고.
<laughs>
무슨 소원이야?
네? 아, 뭐 엉큼한 소원이에요.
무슨 소원인데요?
그 deep hug 한번 해줄 수 있어요?
아우,
Deep hug. 여기서 deep hug를 하면서
애를 나누고 싶다.
그렇습니다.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맛의전설 먹방쇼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범선님도.
예!